완전히 뭐 그 이재명에 대한 속 환하게 다 아시죠?
숨만 쉬어도 무슨 생각하는지 이제 압니다.
저도.
예.
그러면 이놈이 이재명이가 사기꾼이 아니요.
아, 사기꾼 중에 최악의 사기꾼입니다.
음. 최악의 사기꾼. 왜 최악의 사기꾼인지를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일반적, 제가 감방 갔다 왔지 않습니까? 일반적 사기꾼들은 사람을 죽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사기꾼은 사람을 죽게까지 합니다. 제가 이재명에 대해서 이 책을 한 권 썼습니다.
음.
자, 부동, 이재명이 늘 이야기합니다. 국민들 말 안 들으면 끌어내려야 합니다. 이런 소리 지르죠? 진짜 끌어내려야 할 사람은 누굽니까? 누굽니까? 진짜 국민들한테 사기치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 이재명은 진짜 부동산 투기업자가 본인인데 자기가 평생을 부동산 투기업자하고 싸웠답니다. 그런데 싸운 부동산 투기업자가 없어요. 그런데도 싸웠답니다. 거울 보고 자기하고 싸웠습니까? 이재명은 끌어내려야 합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 자기가 숨쉬기 위해, 자기하고 같이 일하던 사람들을 꼭두각시처럼 이용하고 버리고 모른 척하고 그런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자격조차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중국에 맞서서 오천 년을, 무려 오천 년을 지켜온 나라입니다. 지금 앞으로 세계가 나가는 시점에 공산화가 웬 말입니까? 지금 저 민주당은 엔엘 좌파들이 들어가서 장악한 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멀다 하고 그들의 비리가 터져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민주당만 팔면 찍어줍니다. 그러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하지 않겠습니까?
오죽하면 제가 방송에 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원춘도 민주당 걸면 당선된다고, 조두순도 민주당 걸면 당선된다고.
응, 진짜 어이가 없어.
그렇게 이성이 없는 정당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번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탄핵을 주장하고 나올 겁니다. 왜? 이재명이가 깜빵 가게 생겼으니까, 조국이 깜빵 가게 생겼으니까, 그걸 모면할 방법은 사법으로는 방법이 없고 나라를 뒤집어 엎어서 자기의 죄를 시-, 덮어버리려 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만히 있을 겁니까? 이걸 막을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국민의힘에 있습니까? 우리 자기 통일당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자기들의 입맛에 따라서 끌어내리려 한다면 우리 기독교 정신으로 똘똘 뭉친 다윗들이 나가서 그 조그마한 골리앗들을 때려잡읍시다! 이재명의 자세한 악행이 적힌 이 책입니다. 목사님이 천만 부가 팔릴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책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안에 지식으로 여러분들이 무슨 수법으로 장난질을 치는지를 알아야 앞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노래 하나 하고 내려가야겠죠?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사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동친구 그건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잊기 되어 맺혔네. 이 나라를 만드신 순국 선열들 앞에 자랑스러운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분노로산 울림 달빛 타고 달빛 타고 흐르는 밤, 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지친 울어지친 비목이여, 그 옛날 천진스러운 추억아 애달파 서러운 아라리 돌이 되어 쌓여. 이재명은 제가 같이 교도소로 가겠습니다. 박수.